변준형. 자, 시간이 이제 줄어들기 시작합니다. 안쪽으로 돌파 감행 내줍니다. 쳐냈어요. 자, 골 밑에서 루즈 볼 챙겨갑니다. 그리고 이 쿼터 시간이 이렇게 와!
오! 아, 시간이 지난 것 같아요.
자, <laughs>
아, 또 멋진 또 버저비터가 한번 나올 뻔했는데요.
자, 하지만 이대로 이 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. 사십칠 대 사십사 석점의 리드 홈팀 케이지씨가 갖고 있습니다.
예, 케이지씨가 일 쿼터에는 리드를 줬지만 결국 이 쿼터에 수비가 살아나면서 경기를 뒤집는 데 성공한 케이지씨였습니다. 예, 넘어지면서 약간은 부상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.
네. 자, 여기서 어떻게든 몸을 좀 던지면서 공격 기회를 마지막까지 살려보려고 했었고, 아, 결국엔 떨어질 때 약간 좀 충격이 있었는지 일어나지 못하는 모습이 좀 있었어요.
예, 예, 떨어지면서 좀 강하게 좀 떨어지면서 좀 다, 잠깐은 못 일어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.
네, 아, 어깨 쪽에 좀 고통이 심해 보였는데 일단 그 이후에 일어나서 스스로 걸어 들어가긴 했었거든요.
예, 다행히 큰 부상은 피한 걸로 보여집니다.
네. 아, 그리고 뭐 이윤기 선수가 정말 멋진 또 버저비터처럼 보이는 <laughs> 득점을 만들어주긴 했었는데 일단 득점이 인정은 안 됐지만 스캇이 이렇게 팀에 좀 헌신하고 있다라는 걸 몸으로 보여줬습니다.
예, 영 점 오 초만 빨랐다면 아주 멋진 득점이 연결될 수 있었는데요.
그렇습니다.